네, 갑니다.
나갈게요.
5, 4, 3, 2, 1.
당첨선. 오염된 배출. 도박꾼. 당첨 기원.
왼쪽이요.
큰 거 한 방. 올가매는 불길.
유도.
과부하. 올가매는 불길. 큰손 도박. 큰 거 한 방. 오염된 배출.
넣고.
천천, 실토,
화려한 상품.
유도.
당첨선. 오염된 배출. 큰손 도박꾼. 큰 거 한 방.
재활,
당첨 기원.
오른쪽.
오른쪽이요.
거치,
당첨선. 큰손 도박꾼.
안 맞게 조심.
큰 거 한 방. 올가매는 불길.
지휘,
오른쪽 있을 거고.
오염된 배출. 올가매는 불길.
넣을 준비만. 오케이, 넣읍시다.
큰손 도박꾼.
불 조심, 근데.
화려한 상품.
쫄 나온다. 유도.
당첨선. 폭발적인 시선.
잘 피하고.
오염된 배출. 큰손 도박꾼. 큰 거 한 방. 당첨 기원.
오른쪽이요. 유도 준비. 이번에도 오른쪽에 있을 거고. 그리고
당첨선.
맞지 말고.
큰 거 한 방. 큰손 도박꾼. 올가매는 불길. 오염된 배출.
넣을 준비만. 아투스 넣고 지금 넣어요.
화려한 상품.
불 조심. 뒤에 불 조심. 뒤에 불 조심.
유도. 유도 바로 준비.
당첨선.
이강 같은 거 좀 걸어주고. 피 좀 맞춰가지고.
오염된 배출.
불 조심.
큰손 도박꾼.
Gate.
큰 거 한 방.
당첨 기원.
조심하세요. 왼쪽으로 갈게요, 그냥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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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가운데로 있고, 가운데 있으면 되고.
가운데 있어요, 가운데 있을게요, 그냥.
아, 원대 오른쪽 잡고.
당첨선.
불 조심해야 돼, 어쨌든.
큰손 도박꾼.
어쨌든 불 조심해야 돼.
유도, 유도, 유도.
어쨌든 불 조심.
큰 거 한 방. 올가매는 불길. 오염된 배출.
수호, 고치,
쫄 빨리 잡고, 바로 넣을 준비하면 되고, 바로 다 모여야 되고, 지금.
올가매는 불길.
바로 넣고, 모이고.
화려한 상품.
어둠,
그럼 뭐야? 누르지 마, 아무도. 저거 한 거 내가 누르고 있으니까, 이따가.
과부하.
잘못 가니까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. 쫄 마무리하고.
당첨선.
정신고리 재활,
유도하고, 아프다.
오염된 배출.
감겨,
당첨 기원. 큰 거 한 방.
왼쪽이요. 유도. 하고 오른쪽으로 갈 거야.
당첨선. 올가매는 불길.
유도하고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. 게이블 오른쪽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가요, 가요, 가요.
올가매는 불길.
큰손,
도박꾼.
바로 넣자.
오염된 배출. 화려한 상품.
천천,
당첨선.
가운데로 올 거고. 유도하고 일단, 유도하고.
오염된 배출. 도박꾼. 단계 전환.
블러드 올립시다. 가운데로 오고.
큰 거 한 방.
저거 한번 누를 거야. 내가 누를 거야. 내가 누를 거야.
단계 전환.
잘 모여. 잘 모여야 돼. 잘 모여야 돼. 더 뒤로 와. 케이블 더 뒤로 와야 돼. 다이아몬드까지. 그래. 근데 조심 안 터지게.
오염된 배출.
뒤로 나오고. 더 뭉쳐야 된다. 딜러들. 불 조심하고.
당첨선.
그래서 유도하고. 네.
큰 거 한 방.
순간방 잘 나가고. 브레스 잘 나가고. 반대편으로 쭉 멀리 나가면 돼. 쭉 반대편으로 나가. 쭉 반대편으로 나가. 다시 그리고 다시 뭉쳐야 된다. 나이스 잘 걸렸고.
여기,
오염된 배출.
고치,
여기, 여기, 브레스, 브레스.
브레스 조심!
실토, 고어,
나가야 된다. 야, 브레스 같이 맞지 마. 제발.
큰 거 한 방.
나가고. 멀리 나가면 돼 그냥.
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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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
더 뒤로 오고. 브레스 자꾸 쓸린다.
당첨선.
게이블 더 뒤로 오고.
폭발적인 시선.
오케이.
큰손 도박꾼.
네임드만.
재활,
큰 거 한 방.
내가 평고 날릴 거야. 네임드만.
오염된 배출.
전부해 바로 그냥.
지휘.
전부해줘, 전부해, 전부해줘. 나이스.
아, 죽었다.
됐어, 됐어. 으아.
도박장이 항상 이기는 것.